안녕하십니까, 롯데마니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사일 일요일 롯데 대 키움 고척구장 경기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롯데는 나균안이 오늘 선발 출격을 했는데 오늘 나균안이 삼 이닝 오 실점을 하면서 시즌 삼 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오늘도 나균안은 컨디션이 그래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뭐 구속이야 평소 나오는 대로 나왔는데 뭐 백사십이에서 백사십삼 이 정도 나오면서 뭐 구속은 평균 원래 나오는 구속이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 뭐 삼 이닝 던지면서 투쓰리 볼 카운트도 자주 갔고, 결국 투쓰리 볼 카운트 자주 간다는 거는 그만큼 음, 제구가 그렇게 좋지 않고 뭐 결정구가 어찌됐든 그렇게 좋지 않다는 겁니다. 어찌됐든 결정구가 별로 그렇게 좋지 않으면 어찌됐든 커트커트 당하면서 투쓰리 볼 카운트 자주 가거든요. 하여튼 뭐 나균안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작년 시즌 끝나고도 말씀드렸습니다. 뭐 솔직히 나균안 선수가, 선수는 뭐 선발로 길게 가기는 힘들 것 같다. 저는 그래 말씀을 드렸는데 모르겠습니다. 뭐 해설하는 아들은 그냥 뭐 잘한다 잘한다 이래 이야기하는데, 솔직히 뭐 어찌됐든, 어 제가 말씀드리지만 뭐 우리나라 프로야구가 수준이 좀 떨어지면서 솔직히 아 좀 기본적으로 저는 투수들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뭐 구속도 뭐 백사십 중반 이상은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어찌됐든 뭐, 뭐 구속이 전부는 아닙니다. 아니지만 그래도 구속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렇다고 뭐 나균안이가 어찌됐든 뭐 작년에는 그, 그래도 뭐 포크볼 던지면서 제구도 조금씩 돼가지고 좀 돼가지고 어찌됐든 나균안이가 또 뭐 포크볼 이런 것도 던지다 보니까 부상도 입었고 뭐 부상도 당했고 했는데, 하여튼 뭐 저번에도 뭐 말씀드렸지만 가정사도 있고 하기 때문에 하여튼 뭐 지금 나균안이가 시즌 첫 승도 달성하지 못하면서 삼 패, 삼 패만 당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아, 나균안이도 지금 롯데 선발진들이 다 삐리삐리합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렇다고 뭐 감독이 잘해주는 것도 아니고. 하여튼 뭐, 어, 나균안이 오늘 뭐 고안타, 고피안타 사사구, 어, 두 개를 줬는데, 하여튼 뭐 다음 등판에는 좀, 어, 제구도 그렇고 뭐 컨디션이, 컨디션을 좀 끌어올려 가지고 시즌 첫 승 달성해 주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던진다고 고생했습니다. 오늘 롯데가, 아, 키움한테 오 대 칠로 패하면서 아, 이번 주 육 전 전패입니다. 삼성한테 스위프에 당하고 또 키움한테도 스위프를 당했습니다. 오늘은 뭐 어찌됐든, 어, 나균안이가 내려가고, 아, 임준섭이가 뭐 일 이닝 무실점이라면 잘 던졌다고 뭐 하겠죠. 왜? 일 이닝 던져 실점 안 했으니까. 근데 사사구도 두 개 주고 굳이 임준섭이를 써야 되는 거지. 나는 솔직히 납득이 안 갑니다. 그리고 뭐 박진영이가 오늘 올라와서 삼분의 이 이닝 던지면서 이 실점했고, 김상수가 막 김상수는 막, 막 그냥 막 단골 손님입니다. 중간 계투진들. 김도규 뭐 전미르 이래 올라왔는데, 아, 이럴 것 같았으면 뭐, 음, 저 영 대 오, 영 대 오일 때 오늘 뭐 전미르, 전미르가 안 나온 지 좀 돼가지고, 어, 전미르가 좀 나왔으면 어땠을까? 어, 지금 사 회 올라왔을 때 영 대 오였는데 이 대 오였습니다. 이 대 오에 박진영이를 올렸는데, 좀 제가 만약에 감독이었으면 전미르 뭐 좀 올려가지고 좀 길게 가가지고 따라 붙을 수 있게, 뭐 어찌됐든 내일이 월요일이기 때문에 쉬는 날이기 때문에 조금 그랬으면 했는데 결국은, 어, 투수 운영, 뭐 김상수가 이번 주 네 번 등판했지요. 하, 참 투수 운영도 하는 거 보면 참 답답하고 미치겠습니다. 그리고 구 회 말에, 아, 구 회 초에 오 대 칠, 한 점 따라붙어가 오 대 칠이었거든요. 그리고 이 사 일 삼 루인데 손호영이가 왜 이 루로 도루했는지 저는 납득이 안 갑니다. 그렇다고 손호영이 모르겠습니다. 그린라이트는 아니라고 나는 알고 있거든요. 롯데에서. 그 만약에 그린라이트라 해도 붙어 있으라 해야죠. 안 그렇습니까? 아, 저는 납득이 안 갑니다. 모르겠습니다. 막 도루, 도루 시켜가지고 뭐 이사, 뭐 이, 삼 대에서 안타 한 개로 동점 만들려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뭐 손, 손호영이가 솔직히 뭐 다리가 엄청 빠르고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뭐 근데 저는 이 상황이면 그냥 타자한테 좀 맡겼으면, 뭐 이학적으로는 안타는 없었지만 그래도 음, 선관이 좋았거든요. 본래도 두 개 나가고 하면서. 근데 왜 거기서 도루를 시켜가지고, 어, 도루 실패를 하면서 경기가 마무리 되게 하는 건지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납득이 안 갑니다. 정말로. 왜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게 손호영의 단독, 어, 단독으로 손호영이 생각해서 뛴 건지, 안 그러면 벤치에 사인이 난 건지, 어찌됐든 뭐 손호영이, 손호영이가 단독으로 뛸 때도 말렸어야죠. 뛰지 마라 해야지. 저는 그런 생각하는데 모르겠습니다. 또 도루, 도루 하는 게 맞았다 하는 사람도 있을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납득이 안 갑니다. 결국 오늘, 어, 두산한테, 아니, 키움한테 오 대 칠로 지면서 이번 주는 어찌됐든 육 전 전패입니다. 지금 롯데 육 연패를 당하면서 전패인데 꼴찌를 달리고 있습니다. 십입니다. 십이. 자, 다음 주는 자, 잠실구장, 서울 잠실구장에서 일제하고, 어, 이제 주중 삼 연전 있는데 걱, 걱정입니다. 걱정. 하여튼 막, 아, 좀 롯데가 잘해줘야 되는데, 아, 저도 미치겠습니다. 미치겠어요. 뭐, 일하면서도 피곤해 죽겠는데 롯데 때문에 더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하여튼 뭐, 어, 오늘, 어, 오 대 칠로 패하면서, 어, 지금 육 연패, 하, 참 늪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경기 분석에 매일 이야기 드리는 윤학계 선수 등번호 이십구 번, 임수혁 선수 등번호 이십 번 꼭 영구결번 시켜주십시오. 윤학계를 하면 정말 대단한 기록 백완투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뭐 솔직히 모르는 사람도 더 많을 겁니다. 백완투 정말 대단한 기록입니다. 백완투 아무나 못하기 때문에 윤학계 선수 혼자 백완투, 케이비오 역사상 백완투는 윤학계 선수 혼자밖에 없습니다. 그런 선수를 너무 구단 내에서 구단이 홀대를 하니까 밖에도 홀대를 해가지고 레전드 사십 인 안에 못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임수혁 선수 같은 경우는 경기하다 쓰러져 가지고, 어, 시-, 뇌사 상태 십 년간 병원에 뇌사 상태에 누워있다가 돌아가셨는데, 이런 선수 예우 안 해주면 정말 예우해줄 선수 없습니다. 예, 예우해줄 사람 없잖아요. 이런 사람, 이런 선수를 안 해주면 어떻게 합니까? 제가 구단 주면, 어, 저 최동원 동상 옆에 임수혁 선수 동상도 세워줍니다. 제가 만약 구단 주면. 정말 납득이 안 가는 거 정말 많이 합니다. 롯데 구단에서 정말 뭐 에프에이를 잘 데리고 오나 돈만 많이 주고, 아유 참 진짜 답답합니다. 하여튼 롯데 구단이 두 선수 빠른 시일 내에 영구 결번 꼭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롯데가 키움한테 오 대 칠로 패하면서, 어, 이번 주는 육 전 전패, 육 연패로, 어, 롯데 육 연패 수렁에 빠졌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